안녕하세요. 오늘은 Livepro L1 V1 제품의 PIP 기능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제품은 Fast mode와 T-bar 모드, 이 두 가지 모드가 있는데 이 모드에 따라서 구현되는 PIP의 방식이라든지 또 사용법이 조금씩 다릅니다. 먼저 Fast mode를 설명드리고 난 다음에 T-bar 모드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이 굉장히 심플하게 제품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PIP 기능을 원활하게 사용하기 위해서는 별도로 프로그램을 설치하셔서 프로그램에서 바로 PIP 기능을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러면 Fast mode로 변경한 이후에 PIP 기능을 알려드릴게요. 여기 Setup 버튼을 눌러 주시고요. 이 모드를 Fast로 변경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이 초기 화면으로 오시면 되고요. Fast mode의 특징 중에 하나는 T-bar로 화면이 넘어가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각각의 버튼을 누르면서 바로 화면이 전환되는 형태이고요. 이때의 특징은 이 multi-view 화면을 보시면 왼쪽은 대기 화면이고요. 오른쪽이 출력 화면인데 대기 화면이 출력 화면과 같죠. 즉 대기 화면이 없는, 바로 대기 화면 없이 바로 출력이 돼버리는 그런 상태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대기 화면은 어떻게 알 수 있느냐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때는 여기 입력되어 있는 각각의 채널을 보면서 바로 이렇게 빠르게 화면을 전환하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PIP를 입력할 때도 대기 화면이 없이 바로 1번부터 4번까지의 화면을 보면서 직관적으로 PIP를 입력을 하셔야 돼요. 자, 이때 PIP를 입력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최종 출력 화면이 이렇게 빨간색으로 나가고 있죠. 이렇게 누르면 색깔이 바뀌면서 최종 출력 화면이 나가게 됩니다. 이때 PIP를 이렇게 입력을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 4번에 있는 화면이 PIP로 나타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 PIP 화면은 왜 4번이 됐을까요? 가장 나중에 PIP 화면을 사용한 이 화면을 기억하고 있다가 이 버튼을 누르면 그게 그냥 나오는 거예요. 화면이 띄워지고 난 다음에 전환 버튼을 누르면 이 배경이 되는 화면이 바뀌는 게 아니라 PIP로 들어간 이 화면, 작은 화면들이 이렇게 바뀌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심지어는 같은 화면도 PIP 화면으로 같이 이렇게 보여줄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대신에 버튼을 눌렀을 때 화면이 변환되는 화면이 작은 이 PIP 화면이다 보니까 이 Fast mode에서는 한계가 하나 있는 게 이 배경 화면을 바꿀 수가 없어요.
PIP가 적용된 다음에는요, 배경을 바꿔야 되는 상황이 온다면 PIP 화면을 끈 상태에서 화면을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다시 PIP 화면을 넣어 주시는 이런 방식을 사용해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가장 마지막에 들어간 화면이 나오기 때문에 이 PIP 화면 자체는 문제가 되지 않는데, 이 배경이 되는 이 큰 화면이 나가기 위해서는 좀 번거로운 그런 작업이 되겠습니다. 조금 더 전문적인 영상 화면을 만들기 위해서는 T-bar 모드로 가시면 되겠습니다.